핀차 마유라 위에서 연습하는 방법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이 자세는 어, 완성 자세까지 가기보다는 등과 어깨, 상체 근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게 되는 동작인데요. 먼저 벽에 뒤꿈치가 닿은 상태에서 down dog 모양이 나오도록 준비를 해주시고, 팔은 어깨 너비 십일자 나란한 상태입니다. 거기서 한 발씩, 그쵸, 벽에 짚어보실 거예요. 그래서 발로 벽을 밀어서 무릎까지 쭉 펴보시면 내 팔꿈치랑 엉덩이까지 일직선 수직으로 세워지거든요. 네, 여기서 괜찮으면 한 다리를 쭉 들어서 뻗어보시고, 그쵸? 반대 벽에 닿아있는 발끝으로 밀어보는 연습. 이 떼는 게 아직 두려우시면은 그냥 팔에 무게감을 실어서 계속 힘을 기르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세요. 다음은 블락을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. 이 스트랩은 옵션이에요. 힘이 충분히 있으면 나중에는 스트랩 없이 하셔도 되고, 그 전까지는 스트랩이 팔이 벌어지는 것을 보완해줍니다. 어, 벽 앞에 블락을 딱 붙여 놓으시고요. 내가 고개를 살짝 숙였을 때 정수리를 블락에 대주시면 되거든요. 음. 네, 그 다음에 다시 down dog처럼 엉덩이 높게 들고 최대한 가까이 와서 네, 편한 다리부터 쭉 차 넘겨볼게요. 네, 일단은 다리를 벽에 대신 다음에 정수리로 블락을 밀어내면서 약간 머리의 위치는요, 각자마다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위치가 좀 다를 거예요. 그래서 고개 각도를 좀 다양하게 하시면서 힘이 잘 받아지는 위치를 찾으면 처음에는 한 다리씩 떼는 거 연습해 보시고, 그쵸, 머리를 강하게 밀면서 두 다리 떼는 거 연습해 볼게요. 다음 블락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일단 블락을 낮은 높이로 벽에 딱 붙여놓고 엄지랑 검지 사이에 모서리가 들어가게 준비를 해줍니다. 그럼 거의 어깨 너비 정도거든요. 여기서 그 모서리 부분에 헤어라인쯤을 대요. 네, 그 다음에 엉덩이 높게 들고 최대한 벽 가까이로 오신 다음에 한 다리 높게 차서 벽으로 일단 이번에도 차 올려볼게요. 그 다음에 한 다리씩 떼는 거 연습해보시고 헤어라인으로 블락 계속 밀어냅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머리까지 한번 블락에서 떼볼게요. 그러면 핀차마유라 완성 자세.